한 살 정도 때 새끼가 난 거예요?
첫 생리부터 임신을 해도 뭐 괜찮지 않느냐 해서. 네 번째 친구는 이제 초코라는 이름을 가진 스탠다드 푸들이고 크리스와 라떼 사이에서 태어난 예쁜 딸입니다.
초코야.
<laughs> 예.
올해로 이제 나이가 3살이고요.
잠깐만, 그러면 한 살 정도 때 새끼가 난 거예요?
맞아요.
보통 첫 생리는 6개월에서 7개월 때 오거든요, 생후. 근데 얘는 몇 살 때 온 거예요, 그러면?
거의 1살 약간 넘어서 왔어요.
한 살 넘어서 너무 일찍 애기 낳았다. 이유가 있어요, 혹시?
그거는
괜찮아요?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 사고가 난 거예요?
아니, 사고가 난 게 아니라 그냥 첫 생리부터 임신을 해도 뭐 괜찮지 않느냐 해서 네, 그렇게 됐어요.
네. 왜냐면은 이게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지만 유럽 같은 경우에는 혈통서에도 남아요. 이거는 모견이 성숙되지 못한 상태에서 출산했다라고 쓰여일 정도로 이건 윤리적인 문제거든요.
아, 그게 좀 있구나.
윤리적인 문제.
아.
그래서 좀 예,
너무 이른 나이로.
조금 이르죠, 보통.
이르죠.
네.
예, 이르죠. 예.
어.